안녕하세요. 골드 마드모아젤입니다. 지금 장마가 시작됐나 봐요. 태풍이 올라온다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어나 보니까 비가 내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며칠 옆집 우리 아주머니가 가지를 주셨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싱싱하지는 않는 가지긴 한데 이 가지 갖고 뭘 해 먹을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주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가지 부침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. 우리 같이 만들어 봐요. 우리 가지 부침개를 끝냈습니다. <laughs> 맛있겠죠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짜잔! <laughs> 제가 부침개는 좀 잘하거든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. 당연히 맛있겠죠. 왜냐면 방금 했고 또 따뜻하고 가지에 안에 수분이 나오면서 맛있어요. 정말 자극적이지 않는 맛. 간장에다가 찍어 먹어도 되겠는데 저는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오늘 이 가지부침개는 부모님께 갖다 드리고 또 출근해가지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갖다 줘서 같이 저녁밥을 먹을 겁니다. <laughs> 이제 씻고 출근 준비를 해야겠어요. 여러분, 다음에 가지부침개 제가 또 해드릴게요. 이 비오는 날 가지부침개 정말 땡기시죠? 궁금하죠? 비오는 날은 골드 마드모아젤 집으로 놀러오세요. 안녕. 사랑해요.